어? 뭐지? 뭐? 아! 어? 와! 와, 대박! 오! Hey! 뭐야? 오! Real? Real gold. Real gold! <laughs> 에?
아유, 그런 그렇지. 골드 푸드?
오호! Gold food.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 K. 하하. 오케이. 오. 스타.
오!
오. 됐어.
아, 조금 애매한데? Real gold. 아, 이게 아닌데? 어렵네. 아, 아, 아. 아. 우와.
와.
와. 헤이! 헤이!
어.
치얼!
Cheers!
와우. 음. 와.
와우.
와, 와, 매콤한 카레.
오. Yes or no?
헐.
오.
오. 아! 아! 아, 눈부시다. 와.
와.
와. 황금 소세지는 다르다. <laughs> 진짜 비싼 소세지야.
와. 이거.
와.
골드 치킨.
와. 어.
음. 야, 황금 닭다리는 다르네.
<laughs> 아.
음.
오.
오, amazing.
<laughs> 떡 소세지. 궁합 최고. <laughs> 와우.
어, 왜 이렇게 달지? 호.
어! 짜고 시큼하고 이상하다. <laughs> 어.
역시 치즈 스틱은 뜨거워야 맛있지? 음, 맛있어. 와우! 뭐야?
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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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된다 이거. <laughs> Soft. Juicy. Hey. Hey. 아.
음.
어?
음. 음, 음,
<laughs>
음. 어, 레몬 맛이 너무 많이 나.
아. 어. <laughs> 딴데기. <laughs>
우와!
어?
우와!
와! <laughs> 와, 오니부기.
우와!
와. 치즈케이크. 우와. 와우.
음, 치즈케이크.
음.
음, 그거랑 똑같아. 똑같아.
어?
음, 음. 와우. 오. 음?
Oh my god.
왜?
Oh my god.
Why, why?
어. 겉은 페스츄리, 안은 크림치즈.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어?
우와.
오.
Good! 진짜 진해.
어.
화이트 초콜릿. Good job.
페라로로시아. 페라로로시아. 음. 페라로로시아.
드디어 요거!
오. 우와.
두바이 초콜릿.
오.
음. 여기가 땅콩크림 같아.
오.
식감이 바삭바삭한 땅콩크림 초콜릿.
오.
음.
음. 음. 음. 음. 어. 아. 너무 두꺼워. 근데 맛은 있다. 음.
귤을 끓인 맛이야.
어. 아! 어, 이상해. 사이다. 이게?
어? 이거 뭐지?
어?
이건 뭐야?
응? 신기하네.
음.
맛은 평범해.
음. 서서서 서! 서! 아! 우유에 말아먹으면 맛있겠다.
어.
<laughs> 어.
삶은 감자를 짭짤하고 달달하게 먹는 느낌. 알아듣겠어요? <laughs> Understand?
Yeah.
드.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구십 퍼센트. 왜 이렇게 까매? <laughs> 이거 먹는 사람 있어?
You.
어? 우와.
소독약. 어? 오! 야! 오!
와. 와, oh my god. 진짜 맛있네.
와. 과일이 제일 좋아. <laughs> Clear. 어? 어.
음.
아. 어.
와. Amazing.
Last! 음!
Cheers!
Cheers!
음. No reaction.